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요 난선생입니다. 반가 반가. 제 목소리가 약간 맹맹하죠? 뭐 걸려야 될 게 아닌데 제가 감기 걸려갖고 약간 목감기, 코감기 같이 와갖고 약간 듣기에 거북한 목소리일 수도 있고 좀 훌쩍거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오늘은 난팔아요 세일이고요. 총 14품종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덴드로비움 하이브리드. 이거 입문자용으로도 좋고 키우기도 쉬운데 얘는 제가 태국에서 한 20 몇 년 전에 다양한 품종을 갖고 왔거든요. 원래 사실은 그 덴드로비움은 일본의 야마모토 덴드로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거기서 근무했던 직원이 태국에 오면서 본인이 실생해서 만들었는데 이름을 또 못 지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이브리드, 그렇죠? 하이브리드인데 저희가 이제 키우면서 늘렸는데 이뻐요. 이쁘고 향도 괜찮고. 그래서 요 사이즈고요. 꽃은 달려서 나가고요. 많지는 않고 뭐 다야 6, 7, 8 정도 송이고 보시면 이렇게 색이 이쁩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이건 제가 이제 부작으로 키워놔서 공중에서 계속 빛을 많이 받았으니까 키는 좀 작은데요. 그냥 키우기 쉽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노빌 타입이고 약간 하마나 레이크 드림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하마나 레이크 드림은 약간 더 맑은 색인 거고 얘는 그 입술 안쪽에 보면 빨간색, 하마나 레이크는 흰색인데 여기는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 있어갖고 꽃은 약간 중형 정도 되고 향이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에 말씀드린 이렇게 다 반점이 있어서 잎이 다 떨어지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1번은 덴드로비움 하이브리드 13,000원인데 10,000원에 입구 수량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1번이고 2번은 덴드로비움 자양. 제가 꽃을 편 거 갖고 온다는 걸 깜빡했네. 자양은 아트로비올라심 아시죠? 이거는 저희 난 할아버지께서 육종한 거고, 덴드로비움 로이 토쿠나가라는 품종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아트로비올라심하고 갑자기 제가 존소니인가? 하여튼 그거 두 개 크로싱 해갖고, 꽃이 약간 아트로비올라심 좀 진하고 검은 점이 많이 박혔는데 얘는 약간 조금 흐리면서 입술 안쪽에 이렇게 밤색 같이 줄무늬가 있는데 그거랑 다시 한번 아트로랑 크로싱해서 향은 아트로만큼 나진 않습니다. 아주 미향인데 꽃은 좀 더 크고 꽃대가 더 길게 자라죠. 이렇게 수북하게 크게 자라고 매년 별로 어려움 없이 그냥 꽃이 피는 품종이고 굳이 저온 처리 안 해도 무조건 피는 품종입니다.
얘는 덴드로비움 자향이라고 저희 나나아버지께서 명명을 했어요. 자향이라고 이름을 적고, 2번은 저희가 35,000원인데 27,000원이고 수량은 딱 26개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 달려서 나갑니다. 보통 2대, 3대 이렇게 랜덤으로 나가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3번은 덴드로키움 글로마시움. 이것도 참 덴드로필름 요새 계속 나오는데 너무 이쁜 품종이에요. 잎선도 이쁘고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그리고 향도 얘는 이게 약간 화장품 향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아이스크림 말고 맥주 거품향, 크림향 이런 식으로 나고요. 선이 이쁘죠. 선이 이쁘고 이렇게 늘어져서 꽃대 있고요. 두세 대씩 있어서 나갑니다. 이거는 3번 덴드로키움 글로마시엄이라는 품종이고요. 40,000원인데 35,000원에 딱 13개 있습니다. 향 좋다. 이것도 이렇게 행잉으로 키워서 나 약간 키워서 화분에다 이렇게 얹어놔서 이렇게 축 쳐졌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품종이고, 저도 이게 그 작품으로는 없는데 작품으로 키웠을 때도 정말 멋진 품종이에요. 그리고 덴드로킬룸이 보통 향이 호불호가 있잖아요. 얘는 그러지 않아요. 다 좋아하는 그런 향입니다. 그 다음에 막실라리아, 막실라리아 덴사. 이건 저는 뭐 향을 잘 못 맡겠는데 꽃이 아주 오밀조밀해서 독특하게 핀 막실라리아 중에 원종이죠. 얘는 막실라리아 중에서 덴사라는 품종이고요. 원종입니다. 그리고 매년 이렇게 꽃이 바글바글바글 피죠. 이것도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자태가 달라지는, 그죠? 그런 품종이고, 얘는 4번 막실라리아 덴사는 60,000원인데 48,000원에 딱 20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맞죠? 4번. 네, 5번. 아하, 정말 재밌는, 저는 예전에 얘를 청사초롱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어렸을 땐 이런 식이에요. 이것도 꽃대 있어서 나갑니다. 아까 덴사도 꽃대 있고요. 얘도 꽃대 있어서 나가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포트에 있어서 그런지 부작했을 때 이게 한 칸씩 축축축축 늘어졌을 때 그 느낌이 너무 멋있죠. 이렇게 어쩜 이런 꽃이 있을까요? 그죠? 이렇게 흔들흔들. 얘는 벌버필름 원종이고요. 하브로티눔이라는 품종이고, 좀 얘도 희귀 품종이죠. 얘는 60,000원인데 48,000원에 딱 8개 있습니다. 꽃대는 한 2대 정도, 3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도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런 품종이니까요. 그리고 얘네들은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호접란 원종을 키운다면 다 이쁘죠. 비올라시아, 베리나 다 이쁜데 원종인데 향도 있고, 향은 무조건 다 그러니까 원래 육종에서는 이 품종은 다 향이 있는데 실러리아나거든요. 있는데 간혹 향이 안 나는 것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무늬가 워낙 이쁘잖아요, 실러리아나. 그래서 오늘은 실러리아나가 두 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6번이고요. 6번은 실러리아나에서 샵 1번, 샵 2번에서 약간 자연개체 비슷해요. 꽃이 산들산들하고 약간 길쭉한 그런 형태로 피는 거고, 잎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잎은 여기 잎은 괜찮은데 윗잎, 아랫잎은 조금씩 이게 찢어졌어요. 이렇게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게 찢어졌고요. 여기 6번이고요. 7번은 조직배양입니다. 이건 실생묘고요. 두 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꽃처럼 피고고, 이 7번은 Phalaenopsis schilleriana 중에서 핑크 버터플라이라고 되게 유명한 품종입니다. 미국 난협회 AOS에서 Award of Merit라고 해서 수상을 한 품종인데, 일반적인 schilleriana는 약간 이렇게 길쭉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아주 라운드 져 갖고요. 그냥 땡그합니다. 그 입술도 이렇게 밑으로 좀 처져 갖고 라운드, 색도 좀 진한 편이고. 그래서 두 개 중에 선택하셔도 두 개 다 키우셔도 되는데, schilleriana는 사실은 이렇게 작품으로 키워야 돼요. 이렇게 다 이렇게 길게 5년 10년 키우면 꽃이 이렇게 쫙 내려왔을 때 그 느낌은 진짜 어떤 꽃도 진짜 뭐 카틀리아의 여왕이라는 꽃의 여왕 카틀리아, 뭐 그래야 nobilior가 이렇게 표현할 수 없는 또 얘네들만의 맛이 있거든요. 그런 품종이라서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갖고, 꽃 표시, 꽃은 요거보다 좀 더 크면 꽃 핍니다. 몇 송이씩 달려서 커지면 점점 더 크고. 그래서 6번은 P2043이고 실러리아 자연개체 느낌이 나는 샵 1, 샵 2 크로싱한 거는 40,000원이고요. 딱 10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2번은 7번. 7번은 M297이에요. M이라는 게 메리클론이라는 조직배양이고요. 똑같이 나오겠죠, 거의. 그래서 핑크 버터플라이 AMAOS. 이건 45,000원. 그죠? 6번, 7번 이렇게 나갑니다. 8번은 못 보셨을 거예요. 에피덴드론 원종이 좀 이렇게 흔하진 않잖아요. 에피덴드론 원종이고 이렇게 꽃대가 다 달려나갑니다. 이렇게 꽃대가 나가고 사이즈가 좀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지죠. 저기 플라스틱 분으로 분갈이 해놓은 상태고, 그래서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얘는 에피덴드럼 서퍼럼이라는 원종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피는데 약간 그린색 있죠. 그린색이고 멀리서 보면 약간 아이보리색 같은 그린색이 이렇게 쭉쭉 쳐지면서 달리는 거고, 향은 약하게 나는데 그냥 달콤한 향 정도, 미향이 나는 그런 품종이고요. 이거는 에피덴드론 서퍼럼 원종입니다. 75,000원인데 6만원에 딱 6개 되고요. 원종 수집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고요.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자, 그리고 8번 꽃 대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꽃 송이가 달려서 나가는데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이 꽃은 그냥 첫 개화하기 때문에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받으시고, 내가 여기서 꽃을 아무리 잘 포장해서 나가도 좀 기스나고 펴서 오래 오래 보지 못하니까요. 대륜은 좀 오래 보긴 하는데 이렇게 몽오리에서 벌어지, 이거 방송하고 나갈 때면 어느 정도 펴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해해 주시고, 저희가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보통 세 촉의 개화 사이즈죠. 꽃이 폈으니까, 그죠? 딱 꽃이 달려서 나갑니다. 얘는요. 나가는데, 얘를 잘 키우면 이렇게 되죠. 이건 저희 구독자님 거예요. 매번 이제 구독자님 걸 갖고 와서 이렇게 보시면 핑크 다이아몬드, 너무 멋있죠. 얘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아름다운 품종이고, 꽃은 18cm, 20cm까지 크는데, 지금 이것도 올해 가져가서 여기 작년에 안 폈었을 거요. 네, 여기서 쌍대로 나와서 여기서 쌍가지로 나와서 양쪽에 폈죠, 이렇게. 그죠? 이거는 훨씬 더 대륜입니다. 등치 있게 크면 훨씬 더, 이거보다 훨씬 더 커져요. 정말 멋진 그런 품종이고요. 카틀레야. 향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거는 대신 이제 수량이 별로 없어갖고요. 대륜 좋아하시는 분들, 킹 카틀레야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이거 킹 중에 킹이죠. 진짜 크죠. 근데 받았을 때, 아, 이렇게 꽃이 생각보다 작네 라는 거는 첫 개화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9번은 카틀레야 핑크 다이아몬드 굿. 이건 14만원이고요. 딱 7개 있습니다. 7개. 꽃대 달려서 나갑니다. 그리고 전촉은 약간 이렇게 잎이 약간 이래요. 상처 조금 있고. 근데 뒤에서 나온 순들은 튼튼하게 나와 있고요. 이건 핑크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영민 오렌지는 지난주에 판매했었잖아요. 제가 작년에 한 8개에서 10개 정도인데 해놨는데 8개 다 꽃이 폈어요. 이렇게 부작으로 이렇게 이대로 키우시면 되죠. 영민 오렌지 색 정말 이쁘죠. 지난주에는 꽃이 덜 펴갖고 몽오리라서 못 보여드렸는데, 받으면 처음에 노란색이에요. 몽오리로 가지신 분들은 왜 오렌지가 아니지? 라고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지나고 지나고 지나면 아주 센 노랑에 아주 진한 오렌지색이 나오죠. 와, 예쁘다. 얘는 10번 카틀레야 영민 오렌지 굴피 부작입니다. 딱 8개 있고요. 3만원입니다. 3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품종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꽃대 이것도 달려서 나갑니다. 이거는 다 대부분 꽃대 달려서 나가고, 얘는 카틀리아 스마일 뷰티 타이난이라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꽃대는 이렇게 몽골이 져서 나가고, 잎이 보시면 전에 있는 잎이 이렇게 상처도 있고 이렇게 탄저병 현상들이 있고 이렇게 자른 것도 있어요. 초기에 와서 되게 고생 많이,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뒤에 자라는 건 좀 튼튼하게 자라기 시작했고, 요거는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서 만개한 건 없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는 건데 여기서부터 색깔이 좀 더 변합니다. 얘는 반대로 진하게 나와서 점점 점점 약간 흐려지는 톤이에요. 흐린 톤으로 나오고, 향은 지금은 얘는 안 나는데 향이 좀 더 진해지면 어떤 향이어야 되냐, 약간 향긋한 쑥향? 달콤한 쑥향? 그 정도 표현? 그런 향이 나는 거고, 지금 보시면 등치에 비해서 꽃이 작죠. 얘네들은 원래 좀만 더 등치가 커지고 세력이 좋아지면 이게 몽울몽울 피는 거예요. 이렇게 꽃다발처럼 이렇게 덩어리로 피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얘는 카틀리아 11번 스마일 뷰티 타이난이고 4만원에서 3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리안의 알바 중에서 화형이 아주 좋은 애입니다. 이것도 유명한 품종이죠. 카틀리아 트리아니 알바 중에서 6기. 근데 그 셀프니까 꽃은 조금씩 조금씩 틀리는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옷 페탈도 굵고 아주 듬직해서 느낌이 약간 이런 트리안에서 중에서 그 AC 버라지 있죠. AC 버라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AC 버라지 형태보다는 조금 페탈이 좀 작긴 한데 그게 이제 화이트 톤으로 바뀌고 안에 옐로우 톤이 진한 옐로우 톤이 들어가 있어요. 노란색이 딱 들어가서 아주 압도적이고 굉장히 멋있는 품종인데 저도 이거를 아직 펴보지 못했습니다. 작년에 일부 판매하고 분촉해서 제가 그때 분주묘를 팔았을 거예요. 그래서 팔고 지금 이제 나와서 촉은 보통 두 촉에서 세 촉 정도고 벌브는 요 정도. 그래서 올해는 개화 좀 어렵고 내년에는 무조건 개화가 가능한 사이즈죠. 이 정도 사이즈면. 그리고 자꾸 화면 보면 실물이 좀 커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얘는 한 이 정도 벌브? 근데 이렇게 있으면 너무 엄청 커 보여요, 화면에. 그죠? 이게 화면의 단점인데 이렇게 있으면 좀 작죠. 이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맞는 사이즈죠. 그리고 얘도 약간의 잎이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카틀레 트리아니 알바 6기. 이게 인기가 많을 것 같네요. 알바 6기는 14만원이고요. 내년쯤에 개화하는 거고 딱 14개 있습니다. 14개 있고요. 12번이죠. 그 다음에 13번은 13, 14번은 같은 품종이에요. 지난번에는 저희가 2A 했고 오늘은 카틀리아 2B인데요. 카틀리아 워커리아나 T4 다이아엔젤하고 고도이 셀프의 크로싱에서 요렇게 보통 두 벌브, 그러니까 세 벌브짜리하고 두 벌브가 랜덤으로 나가는데 세 벌브짜리는 이렇게 통통한데 좀 쪼만하고 두 벌브짜리는 조금 벌브는 좀 더 커요. 이것도 이렇게 있으면 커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그죠? 이 사이즈입니다. 이 정도 뿌리 다 내려와 있고, 그리고 좀 더 큰 사이즈, 이건 개화 사이즈고요. 개화 사이즈는 보통 4벌브, 5벌브. 저희가 이제 딱 요거는 3개고 요건 딱 14개 정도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보이는 화면은 벌브가 많은데 얘도 벌브가 4벌브짜리는 조금 더 크고요. 덩치가 크고, 그래서 보통 4벌브, 5벌브 정도 사이로 가고 얘는 이렇게 갈 겁니다. 카틀리아 워커리아나 고도이 워커리아나 다이아엔젤하고 고도이 셀프는, 다이아엔젤은 사실은 그냥 물방울도 아니고 그냥 정형적으로 이쁘게 생겼어요. 근데 다이아엔젤이 유명한 이유는 많이 들으면 유명하긴 하잖아요. 근데 최초의 T4 계열 중에서 화형을 좀 이쁘게 나왔던 그 어떤 기본이 돼 있는 그 예전에, 그러니까 육종으로 치면 육종의 모본이 됐기 때문에 유명한 거고, 고도이 셀프가 좀 더 이쁘죠. 화형이 더 이쁘고 약간 물방울 형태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물방울이라고 무조건 좋은 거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방울 형태가 되기 위해서 페탈이 크고 그래서 라운드지고 밸런스가 맞아야지 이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뻐야지 이쁜 거죠. 아무리 남이 뭐라 그래도 내가 이뻐야지 이쁜 거야. 가장 제가 보니까 그래요. 고객님마다 취향이 다 틀린데, 근데 보편 일률적으로 요런 화형은 이쁘다 라는 건데, 여기서 꽃이 나와서 제가 두 개째 피어서 봤는데 얘네 엄마 아빠는 닮지 않고 중간 형태 같은데 생각보다 이뻐요. 이건 핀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동글동글하죠. 그죠? 동글동글동글해서 이뻐요. 아직은 이제 좀 더 벌어져야 되고, 근데 저는 내년에는 이거보다는 화형이 훨씬 더 커지고 색도 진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꽃 피면 보세요. 이건 얘는 넌 도대체 뭐니? 못 먹어갖고 진짜 참 미안할 정도로, 그죠? 꽃이 피면 안 되는 애예요. 근데 이렇게 폈고, 화형은 정말 이쁩니다. 딱 이렇게 스탠다드인 거예요, 한 거예요. 뭐 프리미엄급처럼 뭐 완전 물방울에 이런 형태는 아니지만 누가 봐도 걔 잘생겼네, 복스럽게 잘생겼다, 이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 이렇게 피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물론 어느 정도 준수하긴 피겠지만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그러지 않은 경우도 뭐 못생기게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이런 스타일로 나오겠죠. 그래서 마지막 13번은 이거 카틀리아 오크리아나 다이오엔젤하고 고드이셀프 소자. 요건 한 2년 내지 3년 정도 키워야 되겠죠. 요건 이제 개화 사이즈고, 올해 무조건 올 겨울 되면 이제 꽃이 피겠죠. 벌브 하나 더 나오면 좀 피니까. 그래서 요거 13번은 14만원이고요. 14번은 요건 딱 30만원에 이렇게 제가 끝내고, 제가 오늘은 더 말하면 더 훌쩍거리고 그럴 것 같아서 말을 좀 자제해서 빨리 끝냈습니다. 하여튼 항상 난 알아요 시청해 주시고 구매해 주셔갖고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난 선생이었습니다. 저는 몸이 좀 빨리 좋아지면 제가 브이로그, 주말에 브이로그 하나 찍고 조만간 호접란 관련 영상 하나 나갈 거고, 지금 먼저 편집 중이거든요. 하나는 이제 너무 오래돼 갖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그건 시리즈 나갈 거예요. 1, 2, 3편 시리즈 나가고, 이 카틀레 색깔 있죠. 티포, 시룰리아, 피코티, 그 다음에 또 뭐죠? 아키니, 페롤라, 베노사. 지난번에 설명드렸는데 헷갈리잖아요. 그거 다시 한번 또 준비해서 용어 정의해서 다시 한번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6일 월요일 난팔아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